사실 준결선 기록이 가장 안 좋았던 선수가 친하이양 선수거든요.
친하이양 선수잖아요. <laughs> 네.
이게 가장 큰 변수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또 결선에서는 어떤 모습 보여줄지 모르니까요.
팔 레인의 친하양에 이어서 일 레인 중립국가 B 러시아에서 온 키릴 프리고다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준결승 칠 위로 올라왔죠. 평양 오십 미터에서 은메달을 땄고요. 또 혼성혼계영 사백 미터에서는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칠 레인 역시 중립국가 B입니다. 알렉산드르 지갈로프.
이 분 영팔 초 오오의 기록으로 예선, 아, 준결 육 위로 올라왔죠. 근데 기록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레인입니다. 스페인 카를레스 콜마르티.
이 분 영팔 초 사구의 기록으로 준결 오 위로 올라왔습니다.
스타트가 좋은 선수였고요. 일본의 후카사와 야마토가 육 레인입니다.
준결 사 위로 올라왔죠. 평양 백 미터에서는 십팔 위에 머물렀습니다.
네덜란드의 카스파르 코르보가 삼 레인입니다.
준결 삼 위로 올라왔고요. 파리올림픽 평양 이백 미터 동메달리스트네요. 이번 대회 평양 백 미터에서는 사 위를 했습니다.
도하 세계선수권대회 은메달리스트이기도 한 코르보. 오 레인 미국의 에이제이 파우치입니다.
자국 선발전에서 이 분 공구 초 삼일의 기록으로 계속 기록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 선수 조심해야 됩니다.
사 레인은 일본의 와타나베 잇페이입니다.
이 분 공팔 초 공일의 기록으로 준결 일 위로 올라왔죠. 이천십칠 년도 세계 기록을 수립했던 선수이기도 합니다.
결선의 턱걸이로 올라온 팔 레인 중국 친하이양이 이 종목 세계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 평영 이백 미터 결선 여덟 명의 선수 출발했습니다.
평영 종목에서 가장 긴 거리죠. 이백 미터. 자, 선수들 이백 미터이기 때문에 잠영거리가 십오 미터를 거의 다 넘어가는데요. 유일하게 잠영거리가 십오 미터를 넘어가도 되는 종목이죠.
친하이양이 일단 앞쪽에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고요.
자, 친하이양 오히려 자신만의 혼자 페이스를 만들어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는 있습니다.
가장 먼저 오십 미터 턴한 선수는 이 레인 스페인의 콜마르트입니다. 세계 기록 페이스.
자, 이 위는 에이제이 파우치 선수인데요. 이십팔 초 오오. 선수들 초반 페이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친하이양이 이 위권으로 올라옵니다.
자, 친하이양 조금씩,
오, 일 위로 치고 올라오는 팔 레인의 중국 친하이양.
자, 스피드를 조금씩 끌어올리죠.
자, 손 입수하면서 손과 다리가 딱 구분이 져 있잖아요. 이백 미터에 특화된 영법이기도 합니다.
백 미터 역시 콜마르티 이 레인 스페인 선수가 영 점 영사 초 그린 라이트 세계 기록 페이스로 백 미터 통과했고요. 이제 백오십 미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양쪽 끝에서 선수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조금씩 킥 타이밍도 힘들어질 텐데요. 자, 여기서 이제 버티는 거죠, 선수들.
오 레인의 에이제이 파우치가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에이제이 파우치가 지금 일 위 포지션입니다.
자, 오십 미터를 턴한 후에 구간 페이스가 거의 삼십이 초대, 삼십삼 초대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에이제이 파우치, 사 레인의 와타나베, 팔 레인의 친하이양 순으로 백오십 미터 턴.
자, 친하이양 삼 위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사 위로 떨어졌는데요. 어, 지금
다시 삼 위로 올라갑니다. 친하이양. 그리고 일본의 와타나베가 일 위. 어, 친하이양 치고 올라와요.
어, 친하이양 올라오죠?
친하이양이 일 위 포지션입니다. 역시 세계 기록 보유자다운 실력을 보여주는 친하이양.
자, 하지만 사 레인의 와타나베 선수도 무시 못, 무시할 수 없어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순간 친하이양 지킬 수 있을까요?
아, 친하이양!
친하이양이 일 위입니다. 와타나베가 이 위. 네덜란드의 코르보가 삼 위로 터치패드를 찍습니다. 역시 세계 최고 기록 보유자는 그 실력을 또 한 번 이 무대에서 증명합니다.
아, 친하이양 선수 백 미터를 턴하기 전까지만 해도 계속 불안했거든요. 하지만 자신의 페이스를 이렇게 완성해냅니다.
와, 결선 턱걸이로 진출했던 중국의 친하이양, 결선에서 자신이 세계 최고의 배영 선수라는 것을, 평영 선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자, 친하양 선수의 기록을 확인해 보면 처음 오십 미터까지는 이십팔 초 오팔이고요. 오십에서 백 미터는 삼십이 초 삼사, 그 후에 삼십삼 초 일사, 마지막에 삼십삼 초 삼오. 아, 페이스 유지를 정말 잘합니다.
그러네요.
자, 처음 스타트 뛰는 구간 평영 이백 미터이기 때문에 선수들 잠영 거리를 좀 길게 하기 위해서 조금 깊게 들어갑니다. 자, 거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스타트의 깊이도 조절을 해야 되고요. 정말, 어, 셀 수 없이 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엎치락 뒤치락하는 남자 평영 이백 미터 결선 레이스였습니다. 친하양이 이 년 전 후쿠오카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이 분 영오 초 사팔, 아, 이 종목 세계 최고 기록을 세웠는데 그 기록보다 거의 이 초 가까이 뒤진 기록이긴 하지만 자신과의 싸움에서 또 이겨냈다고 봐야겠죠.
맞습니다. 아, 이렇게 혼자서 레이스를 펼치면서 자신만의 페이스를 구사하는 거, 아, 정말 쉽지 않거든요.
오히려 기록, 기록이 비슷한 선수들이 함께 나란히 간다라고 하면 자신의 페이스와 상대 선수의 이런 것들 페이스를 어, 이용하면서 운용할 수가 있는데 친하영 선수는 역시 혼자서도 잘하네요.
볼피치와 네.
대단합니다.
한국의 친하양입니다. 이 분 영칠 초 사일. 일본의 와타나베 이페이가 이 분 영칠 초 칠공 이 위. 네덜란드의 코르베가 이 분 영칠 초 칠삼 삼 위입니다.